라딩 여러분들, 라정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 브롤스타즈 상자깡 한번 해볼 건데요. 제가 지금 브롤패스를 마지막까지 다 끝내놓고 상자를 50개나 더 모아놨습니다. 그리고 이전 시즌 여기도 10개가 더 있죠. 지금 남은 brawler는 스파이크, 샌디, 게일, 서지 이렇게 있는데요. 전설하고 chromatic만 남아있습니다. 오늘 전설이나 chromatic을 뽑을 수 있을지 한번 가보겠습니다. Right now. 빰빠밤 빠바바바밤. 무엇보다 재밌는 롸정TV. 크로우야 크로우야, 오늘 전설이나 chromatic을 뽑을 수 있을까? 어? 아니 뽑을 수 있냐고. 아 뭐라는 거야. 자, 그러면 이전 시즌 대형 상자부터 한번 까보겠습니다. 제발 바로바로 나와라. 어우, 코인. 아이, 코인이 당연히 나오는 거지. 아, 안 나왔고 계속 한번 뽑아볼게요. 이거 너무 빨리 누르면, 오, 토큰 더블러. 상자를 너무 빨리 까면은 상자가 하나씩 날아가더라고요. 너무 빨리 까도 안 돼요. 자, 제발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. 뭐 하나 나오고 시작했으면 좋겠는데 이제 brawler가 4개밖에 안 남아서 쉽게 나오진 않을 것 같아요. 야, 2개 남았는데 여기서 나와! <laughs> 벌써 나왔어! 불가제 육즙 가득 스테이크. 즉시 1500HP를 회복합니다. 뭐야, 피를 바로 채울 수 있네. 우와, 이거 좋잖아. 자, 마지막 하나 남았는데, 아, 안 나왔네요. 지금 확률 좀 보고 가겠습니다. 전설 brawler가 0.955네요. 지금 상자가 많으니까 뽑다 보면 또 올라가겠죠. 자, 그럼 첫 번째 상자부터 한번 까보겠습니다. 아, 안 나왔고 일반 상자에서 뭐가 나올까요? 나오기 힘들 것 같아. 보석도 받아주고 상자가 많으니까 좀 빨리빨리 까주겠습니다. 오늘 가젯이나 스타파워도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는데, 아, 골드도 많이 얻어가지고 레벨업 다! <laughs> 왜 이렇게 빨리 나오는 거야? 프랭크 가젯, 노이즈 캔슬링 헤드폰. 자신에게 걸린 방해 효과를 즉시 해제하며 일시적으로 기절, 감속, 밀쳐지는 효과에 면역됩니다. 오, 이거 크로우한테 좋겠는데? 가젯 또 하나 뽑아버렸네요. 그리고 지금 코인도 많이 얻어가지고 brawler 렙업도 해야 되는데 지금 8렙짜리가 굉장히 많습니다. 아, 뭐야! 골드 스타파워 매그넘 스페셜. 일반 공격 사거리와 탄환 속도가 11% 증가합니다. 오, 야, 이것도 굉장히 좋은데? 야, 토큰 더블러까지. 자, 다시 대형 상자. 아, 나왔고 이번에 메가 상자입니다. 여기서 가젯이 하나 또 나왔으면 좋겠는데, 아, 안 나오나요? 오, 스프라우트 레벨업 할 수 있고. 와, 또 나왔어, 또 나왔어. 다이너마이크 가젯 fidget spinner. 맹렬하게 회전하며 주변에 여러 개의 다이너마이트를 던집니다. 회전 시 이동 속도가 증가하며 다이너마이트마다 적에게 700 피해를 줍니다. 오, 이거, 야, 근데 오늘 가젯 되게 잘 나오네요. 오, 레벨업 할 수 있겠다. 일단 스프라우트 가젯을 얻으려면 7레벨 만들어야 되죠. 스프라우트 레벨업을.
가젯이 빵! <laughs> 열렸죠? 자, 다시 대형 상자입니다. 일반 상자. 다시 대형 상자. 보석 받아주고. <laughs> 자, 이번에는 8비트 만렙 만들어주고 가겠습니다. 레벨업을. 좋아서 이제 스타파워를 얻을 수가 있죠. 이야, 지금 타라, 8비트, 로사, 포코, 셸리 가젯도 없구나. 얻을 게 굉장히 많네요. 야, 오늘 진짜 기대되는데. 제발 가젯하고 스타파워 줘봐. <laughs> 바로 나왔습니다. 와, 콜트 스타파워 스피드 부츠 이동속도가 10% 증가합니다. 오, 콜트 스타파워는 다 좋은 것 같은데? 야, 근데 오늘 왜 이렇게 잘 나오는 거야? 아직 상자도 많이 남았는데. 아, 오늘 행운의 날인가요? 아, 오늘은 브롤러 안 나와도 기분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제발 지금처럼만 가자. 지금처럼만. 다시 메가 상자입니다. 이번에도 스타파워나 가젯 하나 나오나요? 코인, 피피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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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, 아무것도 안 나왔네. 다시 대형 상자 까주고 일반 상자 그냥 넘어가고요. 다시 대형 상자다. 아, 왜 이렇게 안 나오는 거야? PP 누구한테 줘야 되지? 크로우를 만렙을 만들어야겠어요. 크로우한테 주겠습니다. 크로우 가젯이나 스타파워도 오늘 뽑을 수 있을까요? 아직 크로우는 거의 안 했는데 힘들게 전설을 뽑았더니 플레이하기가 좀 아깝네요. 오, 다시 메가상자다. 이번에는 과연! 아, 아무것도 안 나온 건가요? 아, 스타파워 또 나왔다. <laughs> 역시 메가상자구만. 제스 스타파워 에너지 충전. 일반 공격으로 자신의 터렛을 맞추면 터렛이 800H를 회복합니다. 오, 이것도 유용할 것 같은데? 좋았어, 스타파워 또 하나 얻어줬고요. 자, 이번에는 아무것도 안 나오나요? 자, 골드 얻어주고. 오! 또 하나 만렙을 만들 수 있겠네요. 자, 칼도 만렙이다. 야, 아직도 레벨업 할 게 많은데 골드가 왜 이렇게 부족한 거야? 빨리 골드나 많이 얻는다는 심정으로 상자를 까주겠습니다. 이번 PP 보상도 크로우한테 줘버리자. 좋았어. 골드야 많이 나와라. 아, 또 나왔어. 스타파워. 아, 이거 뭐야. 칼 스타파워가 바로 나왔네. 보호 필요해 특수 공격을 사용하는 동안 입는 피해량이 30% 감소합니다. 오, 이거 괜찮은데? 안 그래도 칼 궁은 굉장히 좋은데 피해량도 줄어든다고? 오, 자, 스타파워 많이. 아, 깜짝이야. 아, 토큰 더블러였어요. 아, 나도 뭐 나오는 줄 알았네. 일반 상자 아무것도 안 나오겠죠? 아, 이렇게 기대 안 하고 있을 때 뭐가 딱 나와주면 좋은데. 오, 또 메가 상자입니다. 자, 이번에는 과연! 제발 제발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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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하나 나오자 나오자. <laughs> 게일 나왔습니다. 게일. 아, 야, 오늘 브롤론 진짜 안 바랬는데. 게일, 휴식불 필요. 게일은 지칠줄 모르는 일꾼입니다. 넓은 범위에 눈덩이를 뿌려 적을 공격하고 특수 공격으로 거대한 눈보라를 일으켜 적들을 뒤로 밀어냅니다. 오, 좋았어 좋았어. 잠깐만, 확률이 어떻게 되죠? 많이 내려갔을 것 같은데. 오, 그래도 처음보다 높습니다. 전설 브롤러 0.1108. 좋았어 좋았어. 자, 다시 일반 상자. 이제 게일 PP가 좀 많이 나와야 되는데, 이번에는 게일한테 줘야겠다.
골드하고 PP라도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는데. 오, 제발 제발. 와, 또 먹었다. 아, 깜짝. <laughs> 아, 뭐야 진짜. 토큰 더블러였네요. 아, 나 또 뭐 나오는 줄 알았네. 크로우 PP. 오, 좋았어. 자, 다시 상자 계속 까주겠습니다. 오, 크로우 또 나왔고. 크로우 PP 조금만 더 있으면 되는데. 자, 크로우 나와라, 크로우. 안 나왔고. PP. 아, 이걸 누굴 줘야 되지? 아, 그래도 플레이를 하려면 어느 정도 렙은 돼야 되니까 게일한테 그냥 다 주겠습니다. 자, 다시 메가 상자. 과연 뭐가 나오나요? 오, 코인 좀 많이 나왔고. 게일, 제키, 나니. 오, 나니 레벨 할 수 있다. 맥스, 아, 스프라우트. 아, 끝났네요. 대형상자, 브롤상자, 메가상자 쭉쭉 까보겠습니다. 아, 나왔고. 브롤상자 안 나왔고요. 자, 메가상자에서는 과연 뭐라도 나와라, 나와라, 나와라. 스타파워 하나 나올 때 됐는데, 아, 안 나오네요. 코인 받아주고. 지금 벌써 브롤패스 57까지 왔습니다. 야, 굉장히 힘들게 모았는데 까는 거는 금방 까버리죠. 다시 대형상자, 메가상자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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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, 이번에 대형상자에서는 뭐가 안 나오나요? 오, 스타파워나 가젯 한번 나올 때 됐는데 왜 이렇게 안 나오죠? 다시 또 메가상자네요. 이번에는 뭐 하나 나와야지. 아. 자, 코인 받아주고 500개. 크로우 만렙 만들어 주겠습니다. 야, 오늘 크로우 가젯 스타파워 좀 나와야 되는데. 자, 이제 brawler는 안 바란다. 가젯이랑 스타파워 좀 많이 나와라. 아, 나왔다 나왔다. 아, 로사께 나왔네. 자연이 좋아. 덤불에 숨으면 초당 200HP를 회복합니다. 오, 이런 것도 있었구나. 이거 되게 좋은데? 이번에는 PP 500인데, 야, 이거 진짜 누구 주지? 아, 그냥 게일한테 다 밀어주겠습니다. 야, 게일 몇 레벨 만들 수 있는 거야? 아, 코인이 없는데? 자, 일단 레벨업을 좀 해보겠습니다. 와, 지금 오래 만들었는데 한참 올릴 수 있겠네. 아, 근데 코인이 부족해요. 자, 보너스 대형상자 50개 계속 한번 까보겠습니다. 제발 brawler 하나 더 나올 수 있다. 아니, 안 나와도 되지만 하나 더 나왔으면 좋겠. <laughs> 다이너마이트 가제 화약주머니 활성화 시 다음 일반 공격이 적을 1.5초 동안 기절시킵니다. 오, 이런 것도 있구나. 아, 근데 빗나가면 되게 아깝겠다. 자, 계속해서 까보겠습니다. 너무 빨리 까면은 상자가 날아가요. 조금 텀을 두면서 까주겠습니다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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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가제 가제 스타파워 스타파워. 오늘 brawler는 진짜 욕심 안 부릴게요. 조금만 더 나와주세요. 크로우 거 나와라, 크로우 거. 아, 또 나왔다. 발밑에 스타파워 보너스 라이프. 와, 이거 개사기죠. 전투에서 처음 쓰러졌을 때 즉시 부활합니다. 와, 이거 진짜 너무 좋은 건데. 오, 좋아 좋았어. 걔 다시 레벨업, 또 레벨업. <laughs> 뽑자마자 7레벨 만들었습니다. 가젯이 열렸죠? 자, 크로우 것 좀 나와라. 크로우 것 좀. 크로우 지금 많이 키워야 된다고. 상자는 35개 남았습니다. 아, 나왔다 나왔다. 아, 제시 스타 파워 쇼키. 더네 스크래피가 적 사이를 튕겨다니는 에너지볼을 발사합니다. 튕긴 에너지볼은 기본거리의 51%만큼 이동합니다. 오, 그러니까 터렛이 제시 기본 공격처럼 공격을 한다는 거죠. 우와, 이거 엄청 좋은데? 상자 34개 남았습니다. 33개. 자, 크로우 것 좀 나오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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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오자. 아, 나왔다 나왔다. 아, 셸리 가젯 빨리 감기. 순간적으로 짧은 거리를 이동합니다. 아, 이거구나. 이거 굉장히 좋던데. 붙을 때도 유용하고 도망갈 때도 유용하죠. 야, 이제 상자 29개밖에 안 남았는데 크로우 거는 오늘 뽑을 수 없는 것인지. 아, 진짜 크로우 거 왜 이렇게 안 나오는 거야? 난이도 7레벨 만들어서 가젯을 열어주겠습니다. 아, 아직 나올 게 많은데 생각보다 그렇게 막 쏟아져. <laughs> 엘프리모 가젯 유성우 벨트. 가장 가까이 있는 적의 위치에 작은 유성을 소환합니다. 유성은 2000 피해를 주며 벽을 파괴합니다. 오, 뭐야, meteor 아니야? 야, 대박인데? 아, 근데 크로우 거는 진짜 안 나오네요. 오늘 안 나오려고 그러나? 브롤러는 오늘 안 나올 것 같아요. 에이, 마음을 비우고 그냥 상자 다 까보겠습니다. 에이, 나올 테면 나오겠지. 상자 16개 남았고요. 이제 15개. 자, 남은 상자에서 뭐 하나 또 얻을 수 있을까요? 아, 이대로 끝나면 좀 아쉬운데. 조금만 조금만 더 나오자. 한 번만 한 번만. 아, 이제 10개도 안 남았습니다. 자, 나올 수 있다 나올 수 있다 나올 수 있다. 아, 3개 남았는데 진짜 안 나오네요. 그냥 진짜로 마음을 비우겠습니다. 2개 남았고요. 라스트 마지막입니다. 아, 안 나왔네. 근데 또 하나가 있죠. 지금 트로피 보상이 또 남아있습니다. 대형 상자 2개, 메가 상자 2개가 남았네요. 와, 여기서 하나 더 나와줄 수 있으려나? 남은 아이템 3개. 아, 이거 뭐야? 어떻게 된 거야? 아, 안 나왔고. 다시 대형 상자. 과연 아무것도 안 나올 것인지. 아, 나왔다! 나왔다, 나왔다! 비가제 벌꿀함정! 끈적끈적한 꿀이 가득한 벌집을 떨어뜨립니다. 꿀에 닿은 적은 속도가 느려집니다. 아, 이거 당하면 되게 짜증나던데. 자, 메가상자. 이번에는 뭐가 안 나올까요? 아, 아무것도 안 나온 것 같죠? 와! <laughs> 모티스 가제 생존 영상! 4초 동안 재장전 속도가 빨라집니다. 오, 이런 것도 있었어요. 이야, 더 큰 더블러까지. 이제 진짜 마지막 상자입니다. 대형 상자! 여기서는 뭐 안 나오겠죠? 어? 보너스! 더 큰 더블러! 야, 이렇게 모든 상자를 다 열어봤네요. 확률이 얼마나 올라갔나 볼까? 우와, 전설 brawler 0.1410까지 올라갔습니다. 다음 상자 깡 때는 전설이 나올 확률이 꽤 높겠는데? 자, 그러면 게일 한번 써봐야죠. 아이고, 게일 할아버지였네. 할아버지 안녕하세요. 아이고, 나이 먹고 싸우려니까 힘들구만. 일단 체험을 좀 해볼게요. 일반 공격은 오, 그냥 이렇게 공격하고. 야, 데미지 나쁘지 않은데? 궁을 쓰면은 오, 넓어 넓어. 오잇. 아, 이렇게 밀린다는 거죠? 이거 하나만 맞는 건가? 오잇.
아, 하나만 맞는구나. 자, 궁 채워주고 한번 밀어보겠습니다. 자, 가자! 와! <laughs> 야, 이건 뭐야? 완전 재밌어, 완전 재밌어. 오, 궁 계속 차죠? 완전 벽으로 붙여봐야겠다. <laughs> 자, 벽에 붙어라, 이 녀석들. 너 여기서 뭐 하는 거야? 아, 궁이 없네. 궁을 여기서 채워준 다음에, 아, 궁도 지금 피해가 들어가나? 오이? 아, 데미지가 좀 깎이네요. 완전히 벽으로 붙여버렸어요. 야, 무한궁입니다, 무한궁. <laughs> 야, 밑으로 다 붙여버릴까? 요 녀석들아! 오, 뭐야. 이게 저기 무한대로 밀리는 건 아니네. 아, 이런 거였구만. 아, 근데 그렇게 좋은 건지 잘 모르겠는데. 자, 그러면 솔로 showdown 한번 가보겠습니다. 지금 1렙이라 다 AI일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안 해볼 수가 없죠. 오, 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. 요 녀석아. 오, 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. 참는다, 참는다. 내가 참는다. 요 녀석, 요 녀석. 어이, 어이. 아, 그렇지. 잡아버렸고. 궁이 벌써 찼네요. 어? 다들 어디 있는 거야? 일단 이 팀의 상자 빨리 다 까주겠습니다. 오, 밑에, 밑에. 오, 왼쪽에도 있다. 안돼, 안돼, 안돼. 오, thank you. 요 녀석아, 요 녀석아, 요 녀석아. 오이, 아하하하. 자, 이번에는, 아, 근데 궁을 쓰는 의미가 없는데? 굿, 굿, 굿. 안돼, 안돼. 궁 쓰면 안돼. 잠깐만. 쉘리잖아, 쉘리. 오, 큰일 날 뻔. 아, 잡았다, 잡았다. Showdown. 아, 이 곰탱이는 뭐야? 밀어버려. 굿, 굿. 좋았어. 저는 파워가 8입니다. 나 어딨게, 나 어딨게. <laughs> 나 여기 찌렁, 여기 찌렁, 여기 찌렁, 녀석. 아, 끝났네요. 바로 1위 돼버렸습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브롤스타즈 상자깡 한번 해봤는데요. 오늘도 가젯하고 스타파워를 굉장히 많이 뽑은 것 같아요. 그리고 chromatic brawler 게일까지 상자를 열심히 모은 보람이 있는 것 같네요. 그럼 또 저는 다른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게임친구 라정이었습니다. 굴라.